오야, 오랜만에 돌아왔죠? 오늘은 이 시크릿 주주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너무 개사기가 돼버렸죠, 얘. 자, 뭔가 여기서 잘 쓸 것 같은데? 이걸로 쓴다고? 근데 이렇게 지다니. 역시 홀령은 11렙까지 좀 올리고 싶은데. 이 주주가 진짜 얘는 진짜 10렙이어도 사기예요. 다 죽었는데? 뭐야? 좋아요. 자, 일단 그리그리 소환하고요. 이어! 게임이 몇 초 만에 끝난 거야, 이게? 모디스. 모디스. 죽었어요. GG. 악마 드롭을 까봅시다. 아니야. 이거 아니, 내 킬인데. 오, 이겼어. 겁나 빠르게 이겨. 괜찮아, 녹아웃에선 내가 짱이야. 아, 11렙 하고 풀세팅으로 하고 가야겠다. 시. 이거 뭐야?
Bad voodoo, angry juju. Voodoo Queen Boo's senior.
오케이. 그리그리! 그리그리! 뭐, 이상한데? 얘 왜 벽 뚫어? 원래 샌디 뭐지? 능력 중에 벽 뚫는 거가 있나? 아니, 얘들아? 얘들아? 그리그리 본체!
그리그리 본체야! 오! 역시 갓! 아, 그리그리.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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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네, 네, 그리그리 개사기. 7kill 1death. 이야.
I'm built different, y'all.
아이, 아이, 좀 좋은 거 좀 넣어주지. 뭐하지? 제발. 그리그리 관련된 거. 어? 듀오 showdown? 오케이, 가자. 아, 근데 진짜 유니콘 본인은 좀, 하, 봅시다. 와, 천사진이다. 투척 듀오네.
Get you.
야, 한테 개사기 듀오잖아. 이겨 듀오. 이거 뭐야? 어, 형이야? 어, 누구세요? 오! 그리그리 뭐야? 어? 잠깐만, 그리그리가 혼자 double kill을 했는데? 어? 이게 맞아? 아니, 잠만, 이게 진짜 맞는 거야?
On my next plaything.
얘 물도 날아다니는구나. 잘 가요, 잘 자요, 아가씨. 누구세요? 어? 뭐야? 아싸? 공승. 야, 그리그리. 갈리그리. 갈리갈리.
Fierce and ready to pierce.
아니, 쟤 어떻게, 아니, 어떻게. 아니, 그리그리 double kill. 존나, 미쳤다. Wow. 그리그리 솔직히 11렙 상태로 모티스랑 해도 안 진대.
씨.
Bad voodoo, angry juju. Vibe check. Straight fire.
누구 있는데? 씨. 그리그리, 그리그리, 그리그리. 그리그리 aim 좋은데. 어?
Vibe check.
누구세요?
Straight fire.
씨, 씨, 씨. 가자, 본체 소환. 씨. 씨, 씨. 씨. 아이고, 우리 본체씨가 다 했어.
Very demure.
씨, 씨, 씨. 우리 본체씨. 우후. GG. 9kill 0death. 네, 9kill 0death.
Juju is gonna get you.
실화야? 아, real. 이야. 아니, 이게 맞아? 씨. 씨. 오케이. 막판 한 판. Go go. 와, 주주 진짜. 이걸 어떻게. 뭐만 조심하자.
Heads up, yo next. My dog.
오케이, 좋아요.
Lights out.
깨줘.
Y'all be lagging, don't hate, appreciate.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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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웃겨. 오케이, 우리 본체 잘한다. 이거 죽이냐? 아, 까비. 까비. 솔직히 진짜 우리 그리그리가 본체가 맞는 것 같은데.
My checks thicker than gum.
가라 본체. 아이고, 그리그리.
In one basket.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면 딱 적당할 것 같네요. 오랜만에 돌아온 저였습니다. 이상으로 배준 배바. 누구지? 어? 뭐야? 아싸. 성공.